자, 또 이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병오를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 또 이번 시간에는 병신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병신이라는 어감이 한국말로는 조금 안 좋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어, 병신, 병신 그러면은 왠지 듣는 병신이 기분 나빠가지고 불쾌하다는 그런 또 얘기도 있더구만요. 어, 문제 병신, 병화가 신금을 깔고 앉았을 때 이르는 말입니다. 병신일주는 어떤 특성을 가지고 태어났을까? 태어날 때 하늘로부터 어떤 성분을 받았을까? 이 간지라고 하는 것이 하늘에서 부여한 그런 천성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인품, 천품 같은 말 같아요. 하늘에서부터 부여받은 이런 성분은 사실은 참 안 고쳐진다, 이렇게도 말하게 되고, 안 고쳐져서 고치고 싶은 사람은 참 안타깝고, 또 안 고쳐져서 사주 보는 사람은 참 다행스럽고 그렇습니다. 왜 다행스럽는가? 잘 고쳐진다면 사주 봐먹겠느냐 이겁니다. 누구나 다 자기만 고쳐놓으면 사주 못 봐먹죠? 어, 그래서 다행이기는 한데 어, 완전히 못 고치는 건 아니고 사람에 따라서 어느 정도 또 개선의 여지는 항상 있으니까 그런 점에 대해서 각자 노력여하에 달렸다. 에, 그렇지만 기본 틀은 바꾸기 어렵다. 그러므로 사주 공부를 하게 되면 기본 틀은 능히 파악할 수 있다. 도인도 여기서부터 자유로울 수 없다. 아마 부처도 그럴 것이다. 이렇게까지 생각을 할 수도 있습니다. 자, 병화가 신금을 만나면은 일지의 편재가 되므로 어, 병화를 우리는 편관이라고 별명을 붙여주죠. 네, 편관이 뭘 받느냐? 편재를 받다. 자, 편재를 봤을 때 이 편재는 어, 기본적으로 내가 통제하는 성분, 뭐 아시는 거죠? 예, 십성의 기본적인 패턴, 이것에 대해서 정확히 이해하지 못하신다면 어려운 강의가 될 수도 있습니다. 아, 편관이 편재를 받는데 사실은 어, 기본적으로 나타나 있는 본성분, 경금을 말하는 것이 되겠죠. 네, 편재.
그리고 신금 속에는 임수가 들어있고 또 하나의 무토가 들어있습니다. 무토는 식신에 해당이 되는데 이 식신이라는 것이 사실은 지난달 미월에서 넘어왔습니다. 요 신금은 조금 애매한 면이 있죠. 미월에서 넘어왔으면 왜 기토는 포함이 안 되냐? 그럼 기토는 상관이 돼야 될 거 아닙니까? 여기 상관이 넘어오고 식신이 생겨나고 음양이 바뀌는 때라서 기토가 무토가 됐다고 그러는데, 글쎄 원래 오월이 양이면 미신을 넘어가게 되면은 뭔가 양에서 음이 됐으면 좋겠는데 뭔가 조금 안 맞는 것 같기도 해요. 하여튼 지장간은 반드시 꼭 연속적이라야만 될 것은 아닌 것 같은 생각이 자꾸 드네요. 그래서 미월에 기토가 넘어왔다는 것은 크게 고려하지 않아도 되겠습니다. 실제로 상담할 때는 거의 고려하지 않습니다. 임수는 편관이 되겠습니다. 이것도 나름대로 특수한 경우라고 하겠는데 사실은 특수한 경우가 육십 가지죠. 간지 하나하나가 특수하지 않은 것은 없다고 봐도 되겠습니다. 우선 편재이기 때문에 내 마음대로 관리하고 통제하는 성분이 되겠습니다. 관리, 통제 강력하겠죠. 자, 병화가 급합니다. 급한 마음에 다시 또 급하게 통제를 하다 보니까 아주 성급한 형태가 됩니다. 기본적으로 편재가 다 급합니다. 급한데 특히 병신은 그 성급함이 남보다 두 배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겠네요. 병화가 신금을 일찍 깔았을 때 편재가 되는데 이렇게 되는 사람들은 어떤 심성이 되느냐? 가장 기본적인 심성, 일지 편재인데 병신의 편재의 경우에는 어, 모를 안 심고 벼베러 다닌다. 이런 식의 좀 별명을 붙일 수 있습니다. 예. 씨를 뿌리지 않고 낯들고 나선다. 이렇게도 말할 수 있습니다. 왜 그러냐? 중간 과정에 모든 것은 생략돼 버리고 통제하고자 하는 그 결과만 중시하는 안전자리 편재에다가 병화의 성급함이 함께 엮어내는 하나의 상황이 되는 것입니다. 내가 아는 한 분도 병신일주가 있는데 그분 가만히 보면은 그분은 좀 농사를 지시는 분인데 특수작물을 주로 하시는데 항상 보면은 어 뭔가 좀 한방에 부자 될 거리를 생각을 해요.
꾸준하게 여러 가지 있지 않습니까? 왜? 농작물도 신업으로 이렇게 수확을 거두는 것도 있고, 어, 또 몇 년을 기다려서 수확을 거두는 것도 있습니다. 과수 같은 건 아마 그래야 되겠죠. 어, 버섯 같은 것도 아마 시간이 좀 필요하죠. 표고 같은 거는. 근데 그, 어, 그 사람의 경우에는, 어, 불과 한 달, 두 달, 뭐 사십 일, 석 달도 깁니다. 순식간에 키워가지고 단박에 결과가 나타나는 그런 쪽에 농사를 짓더란 말이죠. 그래서 그걸 보면서 아, 이것은 병신의 특성이다, 이렇게 관찰을 했습니다. 어, 또한 병신으로 태어난 사람은, 어, 그렇게 마음대로 통제하는 가운데에 일말에 신경 쓰이는 게 있습니다. 굉장히 신경이 쓰이겠죠? 편관이 속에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어, 뭐랄까 음, 짚불 같은, 짚불이라고 아시는지요? 예, 짚불. 짚으로 불을 떼면 짚불이 됩니다. 어떤 현상이냐? 불탈 때는 화르륵 타고 이내 불이 꺼져버리면 사그러져 버리는 겁니다. 어, 장작, 참나무 불같이 장작도 이렇게 그 숯이 돼서 또 한참 가는 그런 게 없습니다. 화르륵 해버리고 마는 거죠. 만약에 에, 여러분이 병신일주와 싸움이 붙었다. 어떻게 하실랍니까? 한번 맞붙어서 한번 해보실랍니까? 조금만 기다리실랍니까? 내 생각에는 한 시간만 기다리면 기회가 올 것 같습니다. 서둘러서 어, 손해봅니다. 병신은 원래 서두르는 전문이라. 어, 뭔가 준비가 안 돼 있어도 마음이 급하면은 먼저 사전답사라도 해야 속이 시원한 이 급한 병신을 놓고 보면은 이 병신이 서두르다가 왜 서두르는가? 뒷심이 없기 때문에, 이 임수 때문에, 편관 때문에 빨리 서두르는 것 같아요. 얼른 결정 보려고. 어, 일지 편재라도 갑진 같으면 좀 다르죠. 갑진은 편재라도 그 속에 또 인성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서두르는 게 확실하게 착착착 깊이 진행된다 그러면은 이 경우는 순식간에 해치우지 않으면은 불안해. 왜? 잘못 건드리면 물이 올라오잖아. 물이 올라버리면은 빨대 타고 올라버리면 불이 꺼져버려요. 그래서 얼른 끝장을 봐야 된다. 언젠가 그분이 농사를 지었는데 폭우로 물이 <laughs> 쪄가지고 하는 농사를 망쳤습니다. 바로 임수겠죠. 농담입니다. 아, 이와 같이 이 신중의 임수는 상당히 껄끄러운 성분이다. 이 작용은 아마 병화에게는 아, 기억하지 않으면 안 될 쓰라린 상처가 될 수 있겠네.
아, 저, 어, 잊어먹기 잘하는 병화도 저 신중의 임수는 잊으면 안 되겠습니다. 또 저것이 처가 됐을 때 어, 처에 대해서 통제를 가볍게 쉽게 생각하고 들어갔다가 에, 발등을 물리는, 배를 한 대 걷어채이는 듯한 이런 아픔을 맛볼 수도 있지 않겠는가. 다시 말하면 병신일주는 이러한 근심도 있다. 예, 겉보기에 뭔가 아, 마음대로 휘두를 것 같지만 속에 두려운 존재가 있다는 것을 늘 생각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다시 말하면 허세라고 해도 괜찮겠죠. 예, 속으로 두려움이 있으므로 이런 사람은 외로운 사람이다. 겉보기와 달리 외로운 사람은 감싸주면 참 좋겠습니다. 아울러서 식신도 일단 고려를 합니다. 신중의 식신은. 그래서 나름대로 궁리를 합니다. 궁리하는 목적이 뭡니까? 이 궁리의 목적은 편재를 위한 궁리입니다. 어, 이 편관을 공격하기 위한 궁리는 아닙니다. 어, 토생금이 되기 때문에 그렇게 보면 되겠네요. 그래서 농사를 짓더라도 뭘 만들더라도 궁리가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들어간 그런 쪽으로 궁리를 할 것입니다. 이게 전혀 식신이 없는 상태의 편재와 차이가 있다. 이렇게 관찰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성품, 성품으로 사업을 한다 그러면은 아마 사업 적성이겠죠. 적성인데 혼자서 하기는 힘들 겁니다. 누군가 의지할 만한 그, 어, 언덕이 필요해요. 혼자 하다 보면은 이내 좌절을 잘할 수 있습니다. 뒷심이 없다는 얘기죠. 사업은 뭐, 뭡니까? 사업하는 데는 무엇보다도 사업하는 사람은 배짱이 필요합니다. 배짱. 갑진 같은 경우는 배짱이죠. 근데 병신은 헛배짱입니다. 그래서 혼자서 사업하는 데는 어려움이 많을 것이다. 그러니까 혼자 하지 말고 동업을 하는 형태로 권하면 좋겠다. 직장생활? 예, 직장생활도 썩 적성에 어울리지는 않아 보입니다. 왜냐하면 내 맘대로 하려는 그 표면적인 성분들이 아마 주변 동료들 또는 상사들에게 조금 껄끄럽게 비칠 수 있는 가능성도 고려해야 되겠네요. 이런 점을 참고해 본다면은 이 사람은 관리, 감독이 가장 좋겠다. 관리 통제니까 잘할 수 있는 것이 감독입니다. 감독을 시키면은 아마 뭔가 자기 할 수 있는 일을 잘할 것 같고 일도 기한 내에 처리해낼 것 같습니다. 급하니까. 다만 감독이 이런 사람일 때는 밑에 일하는 사람은 요령 부리면 안 됩니다.
끝내고 봐야지. 예, 꾀부려 가지고는 바로 어, 찍힙니다. 기억해 둡니다. 이거 하드 아닙니까? 하드. 여기다가 딱 담아둡니다. 담아뒀다가 나중에 그 사람 나타나면은 아, 저놈 농땡이 딱 판단이 이루어질 이런 시스템입니다. 그래서 병신에게는 감독을 맡겨라. 그러면은 아마 틀림없이 조치를 취하고 처리를 잘하는 그런 능력을 발휘할 것이다. 그러니까 어떤 이 병신일 되는 사람이 상담으로 왔다면은 나는 뭘 하면 좋겠어 한다면 당신은 감독하는 게 좋겠어. 무슨 감독이요? 여러 가지지 뭐. 스포츠 감독 뭐 그것도 괜찮고, 어, 축구 감독 굉장히 바쁘죠. 뭐 독일 월드컵 준비한다고들 뭐 가끔 이제 뭐 시험 시합도 합, 합디다면서도 감독 빨리 결과를 봐야 됩니다. 적어도 구십 분, 어, 한, 두 시간 이내 결과를 봐야 되기 때문에 이런 성급한 사람이 그런 걸 한다면은 오히려 빨리, 어, 우리 선수들과 저쪽 선수들의 상태를 파악해가지고 작전을 지시하는데 유용할 것 같네요. 예, 그런 점에서 다만 선수들 상태를 모르고 자기 생각만 해가지고 선수들을 혹사시킬 수가 있어. 예전에 언제 한번 축구 감독이 너무 선수를 혹사한다고 그래서 다른 팀이었나? 축구가 아니고 했던 게 있었죠. 그런 게. 선수들이 전부 다 이탈해가지고 난리가 난 적이 있었습니다. 펜싱 경기였던가. 뭐 그건 중요하지 않죠. 그런 감독이 바로 이렇게 서두르는 병신, 뒷 감당도 못하는 이런 성분도 읽을 수가 있겠습니다. 병신일주의 이런 여러 가지 면모를 살펴보시고 주변의 상황에 따라서 또 다시 변화를 읽게 되는데, 무엇보다도 이러한 통제하고 뭔가 관리하는 성분이기 때문에 인겁은 참 필요하겠습니다. 그래서 갑목이나 을목은 다 도움이 되는 유익한 성분으로 보고, 좌우에 인성이 있으면 일지의 인성은 없지만 그 힘을 받아가지고 통제하는 데다가 잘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인내심도 지구력도 조금 아마 생성될 것 같네요. 그 다음에 아무래도 병화가 좀 약하다고 봤을 때는 겁재도 뭔가 좀 상대방 눈치를 좀 봐가면서 일을 처리하는 데는 좀 도움이 될 수 있을 걸로 생각이 됩니다. 겁재와 편재는 일단 마찰이 적기 때문에 괜찮은 걸로 봐주죠. 근데 비견은 좀 마찰은 일어납니다. 다만 같은 성분이라서 그 마찰을 못 느낄 것 같네요. 그래서 그런 대로 괜찮은 걸로 봐주겠습니다. 어, 뭔가 자기 능력을 극대화시키는 쪽으로 방향을 잡는다면은 상관도 좋겠죠. 상관이 작용을 하면은 어, 뭔가 순발력 있게 일을 만들어 가지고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이런, 이런, 이런 경우가 되면은 아마 후다닥 뚝딱이 될 것 같습니다.
도깨비 방맹이를 두드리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들겠죠. 뚝딱. 그래서 상관, 편재 이렇게 되어 있는 구조는 상당히 속도감 있게 일을 처리하고 어, 번개불에 콩 구워 묵고 눈 깜짝할 새에 해결해버리는 이런 신속함도 있을 법하네요. 이런 사람은 뭔가 해결사로서 단판 승부하는데 내보내면 잘할 것 같습니다. 어, 시, 어, 상관이 그렇고 식신도 뭐 지장간에 있긴 하지만은 뭐 또 있어도 나쁠 건 없겠습니다. 그것도 괜찮은 걸로 어, 보죠. 어, 그 다음에는, 그 다음에는 관살을 봐야 되겠네. 기본적으로 속에 편관이 있기 때문에 정관이 들어와도 감당이 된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인내심도 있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계수 옆에 있으면. 임수도 뭐 가능하죠. 그래서 이러한 관살이 있어도 직장에서 능히 감독할 수 있다. 관살이 없고 식, 인겁이 있으면은 자기 자유로 감독을 할 것이다. 뭘 하든지 형태는 감독의 형태가 될 것이다. 좌우에 따라서 어떤 그 소속되는 형태가 달라질 수 있을 뿐이다. 이렇게 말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금은 뭐 있으나 마나 크게 비중이 없는 걸로 보겠는데, 이 정재는 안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왜냐? 정재를 만나게 되면은 합의되는 바람에 너무 사람이 결과 위주로만 가요. 과정은 완전히 생략해버리고, 정재 치밀하게 결과, 편재 성급하게 결과, 결과적으로 결과만 나타나니까 중간 과정은 생략돼 버리게 됩니다. 그래서 저 정재 합의됐을 때 병신일주가 합의되면은 좀 문제가 있겠다. 이 사람이 뭔가 단계를 밟아서 살아가야 되는 이 사회에서 적응을 할 수 있을는지 하는 점에 대해서 좀 염려스러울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다 쓸만한데 유독 저 신금만큼은 안 만나면 좋겠고, 그러나 사주에서 어차피 있을 수 있다면 묘시에 태어나면은 신묘가 되겠습니다. 그랬을 때 어차피 정재가 합의됐으므로 너무 결과 위주만 가기 때문에 직장 생활은 아예 생각도 하지 말고 아마 나름대로 어 글쎄 그 적성을 맞출 만한 일이 있을란지 심히 걱정이 되는 이런 상황으로도 관찰이 가능하겠습니다. 자, 이와 같은 어떤 하나의 성분들이 추가됐을 때 일어나는 현상들이 대충 이해가 되는데, 운에서 들어와서 마찰이 일어난다고 그러면은 어, 적어도 어, 보자.
아, 인성 정도 운에서 들어와주면은 여, 여하튼 반가운 성분이 될 걸로 보겠습니다. 직관력이 뛰어나겠죠. 그러면 직관력이 뛰어나면서 또 통제력도 어, 활발하니까 이 사람은 알뜰하게 관리 감독을 할 텐데 원국에 없으면 운에서 들어와도 결과는 똑같다. 그런데 예를 들어서 원국에 을목이 있어가지고 아주 직관력이 뛰어납니다. 직관력이 뛰어나다는 얘기는 어, 속, 어, 속화로 말하면은 어, 일상 말하면은 눈치가 빠르다고 하죠. 같은 뜻으로 봐도 괜찮습니다. 점잖게 말하면 직관이요. 어, 예. 일반적인 말로 하면은 눈치입니다. 눈치가 빠르기 때문에 상황을 빨리 분석해서 수용해버리니까 관리가 더 용이하게 이루어집니다. 이런 사람에게 운에서 원국에는 없, 없었는데 정재가 들어옵니다. 정재가 들어오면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신금은 들어와서 을목을 극하면서 병화를 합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은 순간적으로 안개가 끼는 거죠. 안개 아시죠? 멀쩡한 그 맑은 날에도 갑자기 안개가 몰아쳐가지고 캄캄하게 만들기도 합니다. 이렇게 안개가 디립다 끼게 되면은 직관이고 뭐이고 눈치고 작용이 안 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저 정재의 작용에 의해서 에, 나타난 판단을 자기는 직관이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착시현상입니다. 착시 아시죠? 어, 사막을 여행하는 사람이 신기루를 보고 착시가 생기면 생명이 위태롭다고 그러는데 오랜 여행자는 그걸 알죠. 그래서 신기루라는 것을 판단합니다만은 어, 이렇게 오랜 여행, 나이를 많이 먹더라 진행하면서 어, 신금을 만나본 경험이 있는 사람은 <laughs> 그걸 알겠으나 그런 경험이 없이 딱 흔히 만나게 되면은 저, 직, 저, 저 정재의 치밀함, 알뜰함, 어떤 인색함, 결과 위주로 가는 성분이 오히려 이 직관인 줄 알고 헛다리를 짚어버리는 이런 현상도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이런 걸 참고해 본다면은 아, 원국만 살피는 것이 아니고 항상 운을 살펴야 되는데 운은 대운에 들어오는 글자, 세운에 들어오는 글자, 요 두 글자 위주로 살피면 되겠습니다. 아, 그런데 참 농담 같습니다만은 일, 매일매일 들어오는 그 글자도 살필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아, 이러한 것은 스스로 자기에게 한번 체크 내지는 테스트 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일진이 갑목이 떴다. 내 심리가 어떻게 되겠는가? 체크해보고 하루 살고 저녁답에 다시 한번 더 점검해 보십시오. 그날의 심리가 작용을 영향을 받았는지 안 받았는지. 어, 괜히 주변 사람들을 들들 달달 볶았습니다. 그래 놓고서 어, 해그름에 하루 사람을 가만히 반성해 보면은 아, 오늘은 제가 들어와서 그랬구나. 제가 들어오면 주변 사람을 볶습니다. 일진 따라서. 일진에 관살이 들어오면은 괜히 스트레스 받습니다.
어, 잘못 걸려온 전화 한 통에도 스트레스를 받아가지고 오만 뭐 의욕이 떨어지고 일하기 싫어지는 이런 현상까지도 가능하다. 그러니 옛말에 하루에 열두 번 사람 마음이 변한다 하는 말이 있죠. 네, 그 말은 맞습니다. 바로 시간을 두고 하는 말 같습니다. 하루를 열두 대로 보고 열두 번 그 마음이 변하니까 적어도 사람의 마음은 시시각각, 시시는 옛날로 치면은 두 시간입니다. 두 시간. 각각은요, 일각은 십오 분 정도 아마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팔각이 옛날로 치면은 한, 한, 한 시각이고, 지금 시간으로 따지면은 사각이 한 시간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십오 분 단위로 마음이 바뀐다는 얘기인가요? 이게 맞을 겁니다. 이러한 중생의 마음이 변화무쌍한데 어떤 사람이 한 가지 일을 가지고 십 년, 이십 년 파고 들어갔다면 그 자체만으로도 그 사람에게 존경의 찬사를 보내도 되지 않겠는가, 이런 생각도 해볼 수 있겠습니다. 아, 이 마음이 참 뭔지 참 그 여러 가지로 알고 싶습니다. 아, 원래 정해진 태어난 바탕에다가 자꾸 덧그림이 그려집니다. 그 덧그림이 그려지는데 그 덧그림을 우리가 읽어낼 수 있는 방법을 이러한 공부를 통해서 찾아내고 있는 것입니다. 거기다가 주변 사람이 자극하는 것에 따라서 또 변화가 생기겠죠. 적어도 이렇게 병신일로 태어난 사람의 이러한 주변을 살펴서 십성관계를 대입하고 그 바탕에 깔려있는 가장 중요한 이 심리 구조, 이 글자의 변화를 딱 이해하고 있으면은, 아, 저 취직 좀 하려고 그럽니다. 그러면은, 아유, 직장이 마땅한 게 있습니까? 마땅치 않은데. 이런 거죠. 저 택시 하려고 그럽니다. 아, 택시 어떨까요? 음, 영업용 택시. 아마 병신일주 같으면 잘할 것 같습니다. 얼른 끌어다가 내려놓으면 돈 주죠? 외상 없죠? 아, 시원시원하게 달려서 좋죠? 아, 택시기사는 택시기사인데 시골 가서 해라. 이렇게 말하겠습니다. <laughs> 왜입니까? 잘 아시죠? 도회는 달리고 싶어도 못 달려. 그래서 승질나가지고 속 다 버려. 병신은 못 달리면은 속 버려. 예, 그래서 시골, 글쎄 뭐, 뭐 논산이나 어디 뭐 홍성이나 이런 데 가서 택시기사 하면은 맥힐 일이 없어. 막 핑핑 날아다니면서 시원하게 속풀이하고 돈 벌고, 오히려 택시기사 같은 거는 괜찮겠소. 어, 식당을 해보고 싶은데요. 식당 어떻습니까? 아, 식당은 안 맞습니다. 왜? 그거 재료 구해야 되죠. 만들어야 되죠. 또 팔아야 되죠. 아, 만드는 자체가 안 맞습니다. 이 사람에게는. 그래서 돈 벌어가지고 뭐 카운터 하나 앉, 예, 앉아있고 종업원들 주방장이다 하면은 어떨까? 카운터에 앉아있는 건 어떨까요?
안 맞습니다. 천지 맞는 거 없습니다. 하여튼간에 병신일주는 동서남북으로 돌아다녀야 속이 시원합니다. 이러한 특성 좀 과장되게 말씀을 드립니다. 왜냐하면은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는데 구분이 뚜렷해져야 빨리빨리 파악이 되지, 구분이 어, 그렇지 않으면은 아마 헷갈려가지고 이해하는데 좀 장애가 올 것 같아서 강조해서 말씀드립니다. 강조해서 말씀드리는 걸 너무 또 외워가지고 너무 그대로 또 대입해가지고 나중에 괜히 또 곤란해지실까봐 걱정이 돼서 또 한 말씀 해드리네요. 아, 병신은 어, 병자하고도 어, 다른데, 병자는 어, 뭘까, 그 안전자리에 정관이 있어가지고 기본적으로 차분한 맛을 느낍니다만은 그래도 병화죠. 병자도 병화입니다. 병신은 기본적으로 차분한 맛이 없다. 이렇게 말합니다. 차분한 맛이 없다. 사실 병화에게 차분한 맛을 찾는 자체는 있을 수 없는 일이라고 말해야 되겠죠. 뭔가 부산한 느낌이 들어야 정상이다. 기본적으로 병화는 빛입니다. 빛과 같은 존재는 차분하다는 말과는 정반대되는 얘기죠. 그러니까 병신에게 이 사람 차분하네요, 이런, 이런 말은 아마 거의 하실 일이 기회가 없으실 걸로 생각이 됩니다. 어, 병신을 생각하시면서 어, 일지 편재가 또 이제 정화를 얘기할 때 정유와 뭐가 다를지도 생각해 보시면서 어, 이 정도 이제 또 강의를 이제 보셨으니까 다음에 나올 내용은 어떤 내용인지 다시 또 살펴보시면서 그렇게 이해해 나가시면은 아마 예습 후에 강의를 보시는 것이 그냥 강의 보고 나서 그렇구나 하는 거하고 차이가 엄청나다, 이래 말씀을 드립니다. 예전에 공부하는 방법을 말씀드리면, 예전에 절에서 공부할 때, 강원에서 공부할 때는 항상 처음에 다음날 배울 과목을 미리 혼자 공부를 합니다. 사전도 찾아보고 어떻게 해서 해석도 해보고, 해석도 일, 이, 삼, 사로 나눠서 해보고 가장 적합한 것을 우선 다음날 발표할 그 주제로 정해놓고 그런 식으로 예습을 충분히 한 다음에 강의를 받습니다. 뭐랄까, 시험 보는 그런 거겠죠. 시험 보는 거라고 봐도 되겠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비로소 어, 그 나머지 정리를 하게 되는데, 여러분들이 공부하시면서도 미리 다음에 대한 준비를 내 할 수 있는 데까지 다 해보는 겁니다. 그러다가 아, 선생이 어, 자기가 생각했던 것을 그대로 말해줬을 때 기분 좋죠. 아, 선생이 나랑 같이 말했네. 적어도 이 부분에 대해서는 선생이랑 나랑 수준이 똑같네. 그런 거 아닙니까? 이러한 즐거움도 맛보시면서 공부하신다면 아마 그 발전의 속도가 더욱더 빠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찌 보면은 사주 심리 분석하는 것이 어려운 일은 아닌 것 같습니다. 일정하게 정해진 패턴이 있습니다. 기본만 정확히 이해하고 나면은 그 변화는 어느, 어느 순간에 아마 터득하게 되지 않겠나 이래 생각이 되고, 또 연구하다 보면은 배우지도 않았던 제삼, 제사의 구조가 드러납니다. 이제 연간 또는 뭐 월지, 연지까지 복합적으로 고려해서 판단하게 되었을 때 비로소 졸업할 때가 됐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네요. 이런 정도로 병신을 바탕으로 해서 주변 상황을 살펴봤습니다. 좀 이해가 좀 되셨기 바라겠고, 또 다음에 이어지도록 하겠습니다.